여러분, 전자레인지에 계란찜 맹글 때 이런 불투명한 사기그릇 많이들 사용하시죠? 오늘은 제가 계란찜을 사기그릇이 아니고 투명한 유리용기에 맹글어야 하는 이유를 알려드리면서 계란찜이 맛있어지는 비법까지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계란찜 할 때 계란만 넣어갖고는 튼튼한 어린이 또는 어른이가 될 수가 없어요. 당근 30g 정도를 잘게 다지가 준비해줍니다. 너무 커피면 식감이 거슬릴 수가 있으니 잘게 다져주는 게 중요합니다. 계란찜에 푸릇한 풍미를 올려줄 대파 2스푼 분량 약 20g 정도를 잘게 잘게 다지가 준비합니다. 두부를 좀 넣어주면 식감도 살고 계란에서 느끼지 못하는 꼬시한 단백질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3분의 1모 약 150g을 잘게 잘게 으깨줍니다. 제가 사용한 두부는 콩 함량이 어마무시한 놈이라 수분이 거의 없어가 그냥 사용했는데, 일반 시판 두부는 그냥 사용해보면 두부에 물기가 너무 많아가 계란찜이 싱거워질 수가 있으니 두부는 면보에 넣어가 물기를 한번 꽉 짜가 사용하십시오. 이대로 넣어비는 것보다는 밑간을 좀 해주면 계란찜에서 두부 맛이 겉돌지 않고 좋습니다. 맛소금 두세 꼬집 약 1g 정도를 골고루 뿌린 다음 후추가루 2꼬집 정도를 솔솔 뿌리고 휘비적 휘비적 잘 섞어가 두부 전체로 밑간이 퍼지게 해줍니다. 이제 투명한 유리로 된 전자레인지용 내열용기를 준비해가 혼다시 10분의 1스푼 약 0.5g 정도를 넣고 물 5스푼 40cc를 부어가 혼다시를 녹아줍니다. 전자레인지에 물을 10초 정도 데펴가 사용하면 더 잘 녹으니까 참고 하십시오. 이제 굴소스 5분의 1스푼 2에서 3g, 진간장 반스푼 4g, 참기름 반스푼 3g을 넣은 다음 밑간한 두부와 썬글어놓은 당근과 대파를 넣고 계란 3알을 까넣어줍니다. 제 거는 소란을 사용했습니다. 만약 대란을 쓰실 거면 맛소금 한두 꼬집을 추가해가 간을 좀 더 올려주는 게 좋습니다. 전분가루 반스푼 약 5g, 멸치액젓 반스푼 4g을 넣고 잘 쪄서줍니다. 전분가루가 좀에 들어가주면 좀 더 탱글쫀득하면서 전자레인지에 돌릴 때 양념된 물이 흥건히 흘러나와가 계란찜 자체가 좀에 싱거워지는 걸 방지해줍니다. 이제 용기에다가 랩을 씌워가 이렇게 구멍을 한 10개 정도 뽕뽕뽕 뚫어줍니다. 이래 해주면 과도하게 발생되는 증기를 날려주기 때문에 증기 때문에 랩이 터지나가는 걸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. 랩이 터지보면 계란찜 잘 안 익습니다. 구멍 뚫어주는 거 잊지 마십시오. 이제 전자레인지에 넣고 3, 4분 정도를 돌려줍니다. 자, 이제 전자레인지 계란찜에 투명 유리그릇을 써야 하는 이유, 계란찜은 계란을 몇 개를 사용하느냐, 내용물이 뭐냐, 전자레인지 출력이 얼마냐, 그릇 크기가 어떤가에 따라 익는 속도가 다 다릅니다. 제가 4분을 돌린 이 계란찜 잘 익은 것처럼 보이시나요? 퍼내기 전에 모르겠죠? 근데 이렇게 투명 용기를 써도 바닥을 탁 뒤집어 보시면 덜 익었으면 이렇게 덜 익은 게 보입니다. 전자레인지에 계란찜을 하면 이 그림처럼 익는 순서가 1, 2, 3, 4로 익게 되는데 4번이 제일 마지막에 익어 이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다고 저처럼 이렇게 디비가 보시면 안됩니다. 전 이게 안 떨어진다는 경험이 있어가 뒤집은 거고, 여러분은 살짝 용기를 들어가 밑으로 올리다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제 거는 양이 양인지라 2분 정도를 더 돌려서 총 6분을 돌리가 계란찜을 완성했습니다. 먹기 좋게 잘라가 그릇에 이렇게 슥슥 올려주면 탱글탱글하고 간이 아주 제대로 들어맞아 올라오면서 감칠맛까지 쏙쏙 배기던 계란찜 완성입니다. 전자레인지에 계란찜 만들어가 밥상 다 차리고 퍼먹다가 덜 익은 반숙 계란 때문에 얼라들이 계란찜 먹기를 거부하는 불상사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초간단 비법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한번 달려보시대.